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베이스캠프에서 국어 가르치고 있는 조아라 강사이고요. 어, 오늘은 동명, 선일, 은평 기출 경향 함께 살펴보고 그 다음에 예비고일에서 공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예, 간단하게 안내하고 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선일여고입니다. 선일여고는 객관식 스무 문항, 서술형 여섯 문항이라고 해서 동명여고랑 포맷은 비슷합니다. 네. 그리고 마찬가지로 교과서 외부 지문 모의고사가 복합으로 출제되는데요. 어, 선일여고도 시험 범위가 좀 많은 편이에요. 시험 범위가 많고 그 다음에 비중이 비슷비슷하게 나오거든요. 예, 그래서 미리미리 공부하지 않고 뭐 한 시험 이, 삼 주 전에 몰아서 공부한다? 절대적으로 불가능한 시험입니다. 네. 그리고 어, 마찬가지로 문학 외부 연계 지문이 여섯 개, 일곱 개인데요. 이거는 이제 꼭 그렇다라기보다는 평균적으로 이 정도 나오고 한 다섯 개, 네 개, 다섯 개 나올 때도 있어요. 네, 그래서 평균적으로 이 정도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문법이 포함된다 그러면 조금 더 적어질 수는 있겠죠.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문제 한번 보실게요. 이거는 제가 어, 그냥 바로 잘라서 왔는데 동명여고랑 뭔가 같은 것 같으면서도 조금 다른 부분이 있어요. 네, 동명여고 같은 경우에는 어, 그러니까 어, 예를 들어서 아까 그 시에서 작품을 물어볼 때 시의 내용적인 측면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추어서 묻는다 그러면 선일여고는 요런 문제를 꼭 포함시키거든요. 네. 이 뭐 기억에서 드러나는 화자의 태도와 가장 유사한 작품은, 그러면 보통 여기 나오는 작품들이 물론 어, 학원을 조금 오래 다니고 문제도 많이 풀어본 친구들은 이 작품 다 알고 있어요. 근데 보통 우리 아이들이 고일 들어가서 이 작품 하나하나 다 알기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결국 뭐냐면은 문학 해석 능력이 좀 있냐 없냐를 묻는 거예요. 그래서 작품의 기본적인 어떤 암기도, 암기 능력도 필요하겠지만 문학 자체의 능력, 국어 능력이 좀 필요한 시험이다. 그래서 이런 문제들이 조금 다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좀 난이도를 높인다. 그래서 오히려 동명여고처럼 서술형에서 변별력이 갈리기보다는 이런 객관식 유형에서 좀 변별력이 갈립니다. 그에 비해서 동명여고는 객관식은 조금 쉬운 편이라고 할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이런 거를 풀어내려면 이제 어, 어느 부분에서 포인트를 맞춰야 되고 핵심이 되는 시적 대상이 무엇이고 그걸 어떻게 해석해야 되고 이거를 이제 학생들이 공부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이번 학기 때도 이제 중간고사 치르고 학부모님이랑 상담하면서 이제 학부모님이 저한테 이제 막 토로하셨던 부분인데, 뭐 예를 들어서 뭐 시의, 시어의 의미가 A다라고 교과서에 나와 있어요. 그러면 그 학생은 그것만 외우는 거예요. 그것만 외우고 선생님은 보통 A다라고 교과서에 나와 있고 필기도 그렇게 해주셨다 하더라도 그 문장 그대로 안 내세요. 비슷한 맥락의 뭐 B 또는 C, 유의어 도 이런 거 다 가져오거든요. 그럼 이제 그 친구는 이 응용력이 좀 떨어지는 거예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거 당연히 교과서에 안 나와 있으니까 틀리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해서 그냥 넘겨버리는 거예요. 예. 근데 이게 비단 그 학생의 어려움뿐만 아니고 고일 학생들이 좀 전반적으로 공통적으로 겪는 어려움이거든요. 그래서 고등학교 들어가면 아이들이 주로 하는 말이 뭐냐면, 선생님 저는 독서는 할 수 있겠어요. 문법도 솔직히 외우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문학이 너무 어려워요. 이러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문학은 어, 어떤 부분만 딱 암기한다. 그래서 되는 문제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좀 시간이 쌓여야 돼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이게. 국어는 어떻게 보면은 학부모님들도 그렇고 학생들도 그렇고 약간 우리 모국어니까 어, 읽으면은 이해되는 거 아니야? 그리고 어, 어머님들 세대는 한자를 굉장히 많이 사용했던 세대잖아요. 근데 우리 아이들은 한자 일단 잘 모르고, 우리 요즘 많이 그 얘기되는 문제가 문해력이 좀 떨어진다 그러잖아요. 우리 세대랑 좀 다르거든요. 네. 그래서 딱 그 시기에 공부해야 되는 어떤 그 분량이라던가 그 범위가 딱 있거든요. 그걸 사실 좀 놓쳐버리게 되면은 따라잡기가 조금 어려워요. 어, 불가능한 건 아닌데 어려워요. 예. 그래서 좀 단계별로 딱 공부를 해야 될 필요가 있겠고, 그래서 이제 이 예비고일의 겨울방학 때 무엇을 해야 되냐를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어, 간단하게 얘기했는데요. 일단은 문학 개념은 필수입니다. 고일 때 내신 일 등급 받고 싶다? 문학이 필수예요. 네, 문학이 비중이 가장 많이 나오고 어렵게 나올 수 있는 분이, 부분이기 때문에 문학 개념어에 대한 공부를 하셔야 돼요. 네, 문학 개념어 당연히 공부하셔야 되고, 그다음에 이 개념어를 다양한 문학 작품에 적용해서 아, 연쇄법이라는 게 시에서 이렇게 나타나는 거구나, 점층법이라는 게 시에서 이렇게 적용이 되는 거구나, 네, 요런 것들을 좀 공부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단순히 암기가 아니고 이해하는 능력을 배우는 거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로 문학은 좀 그렇게 공부를 하셔야겠고, 그다음에 두 번째는 독서인데요. 독서는 꾸준히 해야 됩니다. 꾸준히. 네. 그러니까 아이들이 사실, 어, 읽기 능력이 좀 학생들마다 다 달라요. 그래서 어떤 학생들은 저 모의고사 공부해본 적 없는데요? 하는데도 그냥 제가 뭐 고이 거 한번 풀어봐 이렇게 했을 때 다 맞는 친구들이 있고요. 네. 아예 못 푸는 친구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아, 문장 읽기조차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네. 그러면 어, 저희 아이는 조금 문장 긴 글 읽기도 어려워하고 특히 거기서 뭐 과학 제시는 이런 거 접근을 못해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고 했을 때 저는 무조건 매일 꾸준히 삼십 분이라도 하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아이들이 그런 지문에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어려워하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그러니까 얼마나 익숙하고 그 개념에 대해서 알고 있느냐, 이러한 선지 유형에 대해서 익숙하냐에 따라서 처음에 초반 한 삼 등급까지는 올라갈 수 있거든요. 예. 그래서 저는 이 겨울방학이 사실 시간이 제일 많거든요. 예.
이 겨울방학 때 중간고사 이제 기말고사 이제 끝나시잖아요. 예, 중학교는 거의 끝난 걸로 알고 있는데 요때 이제, 어, 하루에 두 지문에서 세 지문씩, 네, 우리 아이가 그렇게 나눠서 하기 힘들어요 라고 하시면 시중에 그 예비매산비라는 책이 있거든요. 그게 하루에 딱 할 분량을 정해줘서 문제집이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런 거 구매하셔서 공부하셔도 좋고요. 아니면은 저는 아예 풀세트를 좀 풀어보고 싶어요 라고 하시면 어, 자이스토리라던가 아니면은 그 기출문제집 나와 있는 거 많거든요. 예, 그런 거 하나 구비하셔서 매일 일정한 분량을 연습하시고요. 그 다음에 처음에는, 음, 아이한테 학습을 시키실 때 어, 시간 제한을 일단은 두지 마시고요. 예, 시간 제한 두지 마시고 한 두 지문 툭 풀어봐 라고 한 다음에 아이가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리고 정답률이 어느 정도 되는지를 일단 먼저 체크해 보셔야 돼요. 예. 그 다음에 어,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해설지를 바로 읽고 이렇게 해 체크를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그게 무슨 말이냐면 어, 아이들이 이게 굉장히 안 좋은 습관인데 해설지를 항상 이렇게 옆에다 두고 보면서 자기가 틀린 거 있으면은 해설지에서 읽고 아, 이게 이래서 틀렸구나 하고 그냥 넘어가 버리거든요. 근데 저는 그거는 오답 체크가 아니라고 얘기를 해요. 그건 그냥 눈으로 읽은 거예요. 읽은 거. 예. 그래서 틀린 게 있으면 이게 왜 틀렸는지 꼭 생각을 해보고 그 다음에 답이 왜 답이 되는지도 생각을 해보라고 얘기해요. 제가 처음에 예비고일 학생들한테 저 수업 시간에도 이거 시키거든요. 이거 시키면은 처음에는 어, 진-, 진짜 약간 오래 걸리는 친구들은 한 지문에 한 문제, 좀 난이도가 있는 문제다. 그러면은 삼십 분 이상 걸려요. 근데 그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 과정을 통해서 이해력이 올라가고 독서력이 올라가는 거거든요. 예. 그러면 이제 그거를 어차피 우리가 이제 내신이 시작되고 막 고등학교 과정이 시작되면 그거 할 시간이 사실 없어요. 여름방학도 한 삼 주밖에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시간이 넉넉할 때 이런 작업들을 좀 해주셔야 된다. 네. 그래서 매일 꾸준히 모의고사 독서 지문을 공부한다. 그래서, 어, 꼭 고, 예, 고일 거로 안 하셔도 돼요. 우리 아이가 좀 고일 건 쉽게 풀어요 하시면 고이 거 하셔도 되거든요. 네, 그래서 그거는 상관없다. 그 다음에 이제 문법은 어, 고일 일 학기 때는 현대 문법이 주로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고일 이 학기 때는 중세 문법이 나오는데, 현대 문법은 사실, 어, 내신 스타트 할 때 학교에서 그 출제되는 범위에 맞춰서 공부해도 늦지는 않아요. 왜냐면 결국 문법은 암기고 그, 그 이론에 해당되는 다양한 유형을 연습해 보면 어느 정도는 성취할 수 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이 고등학교 들어가셔서 하셔도 되지만 그래도 기본적인 어떤 현대문법의 기초적인 내용들은 좀 공부를 하고 가시면 좋겠다. 왜냐면 그 국어 교과에 현대문법에 대한 그 내용들이 다 포함이 되는 게 아니에요. 일단 고일 딱 일 학기 들어가면 뭐가 시험 범위에 포함이 될 거냐면 한글 맞춤법, 표준 발음법, 음운 변동 이게 포함이 될 거거든요. 근데 그 이전에 있는 게 이 형태론, 단어론인데 이거 사실 중학교 삼 학년 때 배워요. 지금 우리 아이 그 시험 범위 물어보시면 형태소 아마 배웠다고 할 거예요. 그 다음에 품사 배웠다고 할 거예요. 중학교 삼 학년 때 배우기는 배워요. 근데 중학교 삼 학년 때 아주 깊게 배우지는 않고 정말 기초적인 걸 배우거든요. 네. 그래서 어, 조금 더 그거보다 심화되면서도 아주 기반이 될 수 있는 형태나 단어 같은 것들은 미리 좀 공부를 하고 가시면 좋겠다.